알았어, 이거 한번 하고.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천국티비예요. 오, 오늘은 레고그래니라는 걸 해볼 건데, 일단 전 여기로 가볼게요. 여긴 옥상이네. 음, 근데 옥상인지 모르겠지만, 자, 뭐야, 여기 화장실로 떨어지네요. 일단 친구들, 그래니가 음, 일단 레고 그래니는 없- 없는 것 같고요. 뭐야. 자, 친구들, 이건 뭐지? 나가는 길인가? 일단 챙길게요. 음, 자, 친 어디 보자. 일단 그래니는 어, 그래니입니다. 오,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저가 레고 그래니예요. 엄청 무시무시한! 어, 그럼 어떻게 나가죠? 일단 어디 보자. 음, 어, 뭐야. 키를 눌러도 되나? 어, 키가 눌러도 돼요. 아, 신기하다. 자, 어, 뭐야, 이거. 석고? 일단 석공도 얻어볼게요. 어디 보자. 일단, 여기는 뭐가 있나? 어, 금색 키? 음, 여긴 키가 좀 많네. <laughs> 어, 못 얻, 못, 아싸, 먹었다. 일단, 그래니가 있는지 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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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일단, 그래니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다시, 어, 옥상으로 갈게요. 음, 음, 옥상, 옥상. 어, 뭐야. 어, 이거 나가는 길인가? 한번 일단 읽어볼게. 에스 노나 해죠. 어, 나가는 길이에요. 어, 일, 어, 뭐야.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야, 어머야. 야, 어, 됐다! 됐어요, 친구들. 예. 일단, 자, 음, 친구들 여기 일단 들어갈 수 있고요. 어, 어디 보자. 서랍 여, 열는 건 안 되네. 일단 친구들 여기로 가면 떨어집니다. 뭐야, 그래니 어딨어? 설마 그래니 여기 있는 거 아닙니까? 친구들, 친구들 근데 이거 선풍기 소리라서 괜찮아요? 요즘 좀 더워요. 자, 그래서 친구들 스마 전 일곱 살이라서 청구티비라고 어, 지었어요. 우리 오빠가 지어줬는데 우리 오빠가 제일 <gasps> 멋진단 말입니다. 안녕 친구야, 닌 여기 못 들어와. 어야, 이게 진짜. <laughs> 친구들 좀 뒤로 갈게요. 자, 친구들, 저가 어, 음, 이제 곧 여덟 살이 된다고. 야, 음, 어디 보자. 일도 뭐야? 그러니 없어. 어, 그럼 나갈 수 있나 본데요? 야, 아니, 아닌가 이건가? 예. 친구들 나가세요. 야, 어머야, 뭐죠? 제 친구들. 그럼 제가 어머야, 친구들 이게 뭐죠? 어, 이게 나왔네요. 어, 일단 제가 커요. 일단 제가 이, 이 스킨이라서. 우와, 노래 좀, <laughs> 오, 노래 엄청 좋습니다. 자, 일단 친구는, 어, 어, 여기 있는데, 그 친구는 나간 것 같고요. 어, 얘 가방 맸네요. 오, 저가 더 크다. 안녕, 친구야. 나한텐 어른이라 불러줘. 어머야, 어, 점프가 안 되네요.
Solo con pensarlo se acelera el pulso.
아,
Ya, ya me está gustando más de lo normal. Todos mis sentidos van pidiendo más. Esto hay que tomarlo sin ningún apuro.
잉.
Despacito, quiero respirar tu cuello despacito.
자, 친구들, 쟤는 이미 갔고요.
Deja que te
음, 헛? 헛? 아미야. <laughs> 친구들, 근데, 음, 일단, 어, 다시 가볼게요. 야, 야, 야. 아흐, 죽었습니다. 어, 노래 꺼서 죄송합니다. 음, 친구들, 근데 이제 곧 헤어져야 돼요. 음, 죄송하지만 곧 헤어져야 돼요. 죄송해요, 친구들. 친구들, 근데 제가 여기 이야기가 엄청 재미난 게 있거든요. 일단, 정탄스머프 빌리지 하우스 부어 보내기. 일단 보냈으니까 음 저는 어떡할까요? 라. 어, 친구 한 명 더 떨어졌네요. 오, 선풍기 시원합니다. 안녕 여자친구. 오, 풍선 좀 엄청 커졌어요. 저 엄청 커졌어요. 헐, 저거 대박 컸네요. 이제 점프를 조심해야겠다. 예, 깼습니다. 어, 그 다음엔 이거네요. 자, 이거 깰 시간 없어요. 왜냐면 우리 나중에 다른 친구들도 영상 찍어줘야 돼서요. 어, 노래 꺼서 죄송합니다. 오, 진짜, 오, 완, 완전 놀랐습니다.
Telling me love how you put it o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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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야, 어,
You got the only key, know how to turn it on the way. Words I wanna hear. Gravity slows,
저 이거 오크만 할게요.
Eres el imán y yo soy el metal.
어미야. <laughs> 근데 오크가 뭔지 알죠?
Me voy acercando y voy armando el Solo con pensarlo se acelera el pulso.
근데 오크가 뭔지 알죠?
Ya, ya me está gustando más de lo normal.
자, 친구들.
Todos mis sentidos van pidiendo más. Esto hay que tomarlo sin ningún apuro.
자, 이제부터 이걸 할 거예요. 뭐야? 어, 점프 안 해도 됩니다. 신기하고. 이거 깨면 끝나는데 시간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도 영상 찍어야 돼가지고 죄송한데 어, 시간은 좀 별로 남았어요. 친구들과 재밌게 놀려면 제가 내일 영상 찍어줄게요. 왜냐면 제가 곧 학교를 다녀서 방을 만들어주거든요. 저 이미 저 이거 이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요. 저 이거 저 핸드폰이라서 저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어 근데 친구들 로블록스 혹시 있으세요? 자, 구독. 아, 근데 저 지금 구독자가 두 명인데 빨리 많았으면 좋겠는데 친구들 제가 헤어질 때 꼭 인사해줄게. <laughs> 요. 근데 엄청 웃긴, 음, 제가 음, 엄청 무서우면 야! 이렇게 막 소리 지르거든요. 막 짜증내고. 그래서 저 맨날 울어가지고 어 이제 키가 원래대로 돌아왔지만 이건 좀 못생긴 키다. <laughs> 어머야. 자, 친구들 이제 우리 자, 친구들 잠깐만요, 친구들. 얘들아, 저 이거 문제 깨줄게.
Provocar tus gritos y que olvides tu apellido.
자, 친구들 이제 왔는데, 어머야! 신기하네요. 어머야. <laughs>
I move that in my direction. So thankful for that.
자, 친구들. 자, 제가 마이크를 못 대서 죄송한데. 저 친구 내 거꾸로 가네. <laughs> 그쵸?
Got me feeling some kind of way. Make me wanna savor every moment.
음, 할게요. 자, 잠깐만 할게요. 잠깐만.
Let me tell a bit of how you put it on. You got the only key, know how to turn it on.
안녕.